어떤 것도 더하지 말라. 카톨릭 교회 경전은 성경에 어떠한 것도 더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은 바로 몰몬경이 거짓된 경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선교사 성경에서는 신명기 사 장 이 절은 물론이고 다른 여러 곳에서도 그와 같은 구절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계시록에서 내용을 더하거나 빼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음 올 세상에서 생명을 잃게 될 것이므로 이 책에 아무것도 더하지 말라고 하였는데 계시록을 쓴 이후에 요한복음서는 왜 기록하였을까요? 사실 그때까지 성경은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이러한 책 형태로 존재하지 못했고 서로 다른 지역에 각각 별도로 존재하고 있었으며 복음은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쓴 후에 기록하였으므로 신부님의 말대로 하자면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성경 전체를 부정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역자주 몰몬경을 부인하는 가장 강력한 성경적 근거로 바로 이 계시록 구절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 구절의 인용은 선교사의 설명처럼 계시록보다 늦게 기록된 요한복음이 신약에 함께 포함되어 있으므로 신약 자체를 부정하는 모순을 범하게 된다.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열린 니케아 종교회 때까지 성경이 한 권의 책으로 묶어져 있지 않았으며 당시 교회들은 지역별로 각기 다른 사도의 편지나 가르침을 필사본으로 갖고 있었으므로 현실적으로 조금씩 다른 내용을 가르치고 있었다. 모순된 두 계명. 불가지론자 몰몬교에서 믿는 가장 흥미로운 교리 중 하나가 천지창조인데도 불구하고 몰몬경을 비롯한 그들만의 경전에서조차 모순된 가르침이 실려 있습니다. 몰몬경의 니파이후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는 아담이 타락한 것은 인간을 낳게 하려 함이요 인간이 존재함은 기쁨을 갖기 위함이니라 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몰몬들이 즐겨 사용하는 또 다른 경전인 값진진주 모세서 오 장 십일 절에서는 이브가 우리의 범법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결코 후손을 갖지 못하였을 것이요 선악이나 우리의 구속의 기쁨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 모두에게 주시는 영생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된 계명, 즉 아담이 흙으로 빚어진 후 받은 첫 번째 계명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한 말씀이 있었는데 아담이 처음부터 자녀를 갖지 못하는 상태였다고 믿는 당신들의 주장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교리에 따르자면 아담은 금단의 열매를 따 먹음으로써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되는 계명을 따르든지 아니면 금단 금단의 열매를 따먹지 않고 선선을 모르는 채 영원히 살든지 간에 어차피 계명을 어기는 것이 되므로 이는 경전의 논리상 완전히 모순된다고 생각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결국 선택의 기회를 주지 않는 결과로서 모순이지 않습니까? 선교사 경전에는 금단의 열매를 따먹기 전 에덴 동산에 살고 있던 아담과 이브의 상태에 대해 매우 정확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이상적인 상태에서 살고 있었으며 단 두 그루의 나무에서 나는 것을 제외하고는 동산의 모든 과실이 그들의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몇 가지 중대한 결점이 있는 상태, 즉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계명이 주어져 있었으나 또한 그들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더라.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은 무죄한 상태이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은 선과 악의 차이를 알지 못하였으므로 번성하는데 필요한 육체적 욕구도 전혀 가지지 않은 상황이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에서 이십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아담의 죄를 보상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리라는 것이 예임되어 있는데 만약 그들이 금단의 열매를 따먹지 않았다면 이 세상을 구원해야 하는 그리스도의 강림도 면제되었겠지요. 하여튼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금단의 열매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고하셨습니다. 아담이 금단의 열매를 따 먹음으로써 이 세상에는 사망이 오게 되었지만 그것을 따먹지 않았다면 그리스도의 예임이 필요하지 않게 되므로 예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이 이 세상을 구하게 되리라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으므로 아담에게 그 계명을 주었을 때 열매를 따먹게 되리라는 것도 이미 알고 계셨겠지요. 그들이 열매를 따먹은 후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창세기 삼 장 칠 절 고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들이 선과 악을 아는 일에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하나님처럼 되었다고도 하셨습니다. 그들이 얻게 된 이러한 지식으로 인해서 그들은 동산에서 추방되었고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 하와가 잉태하여 창세기 사 장 일 절라고 기록된 바대로 비로소 첫째 되는 중대한 계명이 성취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아담의 죄를 보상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시기로 준비되셨음은 조금도 의심할 여지가 없으며 하나님께서 첫째 계명을 주셨을 때 이미 둘째 계명의 법에 따라 사랑하는 아들의 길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만약 아담이 그 열매를 따먹지 않았더라면 에덴 동산에서 이브와 함께 무죄한 상태로 머물러 있었을 것이며 예비되셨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시지 않았을 것이고 우리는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처럼 되는 기회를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 진실로 이것은 그리하여 자손이 태어나고 그리스도께서 아담의 죄를 위해 기도하시고 이 세상에 오시게 된 이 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아담이 아내 이브와 함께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를 알고 계셨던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였으므로 모순된 계명이 아니며 결국 그들이 계명에 순종하는 상태로 된 것입니다. 어찌되었던 아담은 동산에서 추방 이후에도 여전히 자신의 선택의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역자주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서는 아담의 타락이라 하지 않고 아담의 범법이라고 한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계명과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계명이 주어졌는데 아담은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 아담의 범법으로 인해 인간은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필멸의 인간을 영생으로 인도하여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아담의 범법에 대한 죄값을 치르시고 구세주가 되셨다. 영국 성공회 장로 몰몬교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방대한 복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 교회 회원들 스스로를 돌보기 위해서는 훌륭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만 나의 호기심을 떠나서 성경에서 이러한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구절들이 있는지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선교사 많이 있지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에서 사십 절이 가장 아름다운 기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그리스도께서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던 이들에 관하여 말씀하시기를 심판의 날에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고 하리라 하셨습니다. 역자주 몰몬교에서는 주로 미국에 국한되기는 하지만 매우 수준 높은 복지정책을 수행하고 있다. 정부로부터 어떠한 보조도 받지 않고 금식기금 지원, 복지사업, 계절의 산업복지공장, 직업알선 등을 통해 교회 내 어려운 회원들을 돕는다. 모든 복지의 원칙은 자립을 돕는데 기초하며 지원을 받는 중에 직업교육을 시켜주고 자립하게 되면 지원을 중단한다. 피해 속죄. 영국 성공회 몰몬교의 교리 중에 그리스도의 보혈이 인간의 죄를 사하여 주지 못하므로 개인적으로 피해 속죄를 해야 한다고 가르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는 몰몬 교리의 기본이 모세의 율법에 근거하고 있으며 사람이 살인을 하게 되면 그 죄에 대한 보상을 위해 그의 피를 요구하는 선고와 형집행을 의미합니다. 몰몬교인들은 사람이 만든 이러한 끔찍한 교리를 가르치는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나아올 것을 제외합니다. 만약 몰몬교인이 다른 사람을 죽인다면 자신의 피로써 그 죄에 대한 보상을 해야만 한다는 것은 사실입니까? 그러면 그 교리가 성경의 가르침과 일치한다는 것을 제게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선교사 세상적인 법이든 종교적인 율법이든 같은 죄에 대하여는 동일한 보상을 해야 한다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피해 속죄에 대한 율법은 모세시대 때부터 시행되어 왔습니다. 하나님과 영원한 성약을 맺었던 노아시대와 충만한 복음을 가진 지금에도 누구든지 사람의 피를 흘리면 사람이 그 피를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음이니라. 창세기 구 장 육 절은 계명이 변함없이 주어졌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오에서 삼십이 절에서 살인죄와 몇 가지 성적인 범죄는 사형에 해당한다 고 가르쳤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구 절은 그리스도께서 그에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능력이 되시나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에 하셨습니다. 즉 살인죄는 하나님의 뜻과 정면으로 위배되고 이러한 종류의 죄를 씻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속죄 반드시 필요하며 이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러한 속죄가 필요하지 않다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율법 아래 살지 않았던 노아에게까지 이러한 율법을 주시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감리교의 그리스도께서는 그러한 교리를 가르치신 적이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분 앞에 죄인들을 데려갔을 때도 그분은 그 죄인을 용서, 십자가에 강도하시거나 회개하라는 계명과 함께 그들의 길을 가도록 보내 간음하여 잡혀온 여인이었습니다. 당신들의 교리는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적이 없으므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선교사 그와 같은 열망은 경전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는 게 중요하겠지요. 그런데 사실 목사님 주장의 핵심은 피의 속죄가 아니라 조셉 스미스가 진짜 선지자냐 하는 데 있겠지요. 앞에서 증명하였던 것처럼 조셉이 선지자였다면 그가 한 말은 주님으로부터 왔다고 받아들여야 하겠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죄의 속죄에 대한 가르침은 하나님의 계명이었음을 성경의 말씀을 통해 이미 드렸으며 이는 그리스도 시대 이후에도 가르쳐졌음이 사도 바울에 의하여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잘못을 용서하셨다고 믿고 싶지만 그 이후에 주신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에서 이십일 절 라는 경전의 말씀을 우리는 믿고 지키고 있습니다. 죄에 접하게 됨은 각각의 개인적인 상황이며 목사님께서 이 교리에 대한 편견을 갖고 있지 않다고 할지라도 무거운 죄에 따른 개인적인 속죄 요청은 우리 구속주께서 주시는 자비의 은혜와 더불어 겸손한 회개 행동이 따라 주어야만 할 것입니다. 간음한 사람이 육체는 비록 도덕적으로 약하게 되었을지라도 영은 그렇지 않다는 말은 거짓 핑계거리일 뿐이며 이는 죄를 범하면서 구원의 표적을 구하는 행위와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죄의 속죄에 대한 교리는 과거부터 선지자들에 의하여 가르쳐져 왔으며 우리는 경전에서 가르치는 바대로 이것을 지키려 하고 있을 뿐입니다. 역자주 여기서 살인이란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는 살인을 말한다. 아무리 회개할지라도 살인은 큰 죄이다. 회개한 것은 그렇지 않은 것과 큰 차이는 있지만 설사 회개하였더라도 살인을 하지 않은 사람과 같은 보상을 받는다면 공의롭지 못한 일이 될 것이다. 사랑과 공의가 함께 적용되는 하나님의 세계라고 본다면